안녕하세요. 그림책 이은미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어, 오늘은 저희 연구에서 공부했던 책인데요. 그 그림책 한 권이 어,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저는 이제 형제 자매가 없어서 그런 느낌을 받아보지 못했지만 이 그림책 한 권으로 정말 자매들의 일상적인 그런 느낌을 확 받아들였어요. 그래서 진짜 내가 어, 언니나 동생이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. 그 책이 뭐냐면은 짜자짠짠짠 흔한 자매. 자, 자매가 있는 집들은 꼭 읽어보길 추천드려요. 왜냐면요, 왜 첫째가 태어나면 모든 사랑을 받잖아요. 근데 둘째가 태어나면서 그 사랑을 둘째에게 뺏겼다고 모두 생각을 하잖아요. 저희 아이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. 저희는 남매이지만 위에가 여자였고 밑에가 남자아이인데 어, 여자아이가 태어나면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죠. 근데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서 그 사랑을 뺏겼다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몰랐는데 그런 느낌을 이 책 안에서 그대로 표현했어요. 여기 이제 작가님이 조아나 에스트렐라 작가님이신데요. 스물여덟 살에 되게 젊은 작가분이시래요. 그런데 어, 어릴 적 동생과의 있었던 일을 그대로 회상하면서 이 책을 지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타임머신을 타고 간 것처럼 정말 리얼하게 한 장면 한 장면마다 저, 지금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런 일들을 그대로 그려놓았는데요. 자, 표지를 열면은 이게 속지가 이렇게, 어, 깔끔하고 정교하게, 어, 가지런하게 잘 정돈되어 있는 느낌으로 그림들이 그려져 있잖아요. 근데 자매들이 이 안에서 툭탁툭탁 툭탁툭탁 막 싸우고 장난치고, 어, 머리끄랭이 끌어잡고 달, 다리를 꼬고 지금 여기 표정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싸워요. 그러다 보니 이 정교하게 다 잘 있던 물건들이 짜잔 이렇게 엎어지고 뒤집어지고 조각나고 흠집나고 깨지기도 하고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상상이 가시죠? 우리 아이들 서로 투격투격 하다 보면 집안이 난장판이 되고 어질어질 하잖아요. 그런 느낌을 그대로 나타낸 그림책인데요. 왜 형제 사이, 특히 어릴 때는 미묘한 시기심과 질투심 때문에 내가 먼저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잖아요. 근데 동생이 잘못해도 꼭 언니한테 너 왜 그러니? 동생이 이러는데 너 동생을 챙겨줘야지, 이런 잔소리. 그러니 이 아이는 어떻겠어요? 동생이 동생 같지가 않아. 왜? 하늘에서 떨어진 외계인 같은 거예요. 어느 별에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넌 분명히 외계인일 거야. 내 동생일 리가 없어.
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. 사랑하는 동생에게, 이런 거죠. 티격태격 다투다가도 믿고 어, 때리고 싶고 그러다가도 결국 내 편, 내 사랑, 안아주고 챙겨주고 싶은 그런 게 가족이지 않을까요? 여기 보면은 음, 나는 고민 끝에 너의 이름을 불렀지. 하지만 모두가 너를 부르는 건 다 달라요. 이렇게 다르게 표현되어 있는 이 부르는 모습도 그렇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 이름과 동생의 이름을 다르게 부르는 것 때문에 거기서도 또 시기심과 질투심을 느끼고요. 이렇게 내가 주-, 내가 입던 옷도 동생에게 물려주고, 이런 동생의 언니의 성향은 이렇게 여자스러워요. 근데 동생은 물려준 옷도 안 입어요. 아빠 옷만 입는 거예요. 자, 이걸 보면서 제가 끝에 가서 느낀 게 뭐냐면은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. 침대 두 개가 나와요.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면 느껴지시나요? 저는 딱 느낌이 오더라고요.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싸울 때도 놀 때도 항상 함께 하는 거야. 우리는 자매니까. 너 정말 사랑하는 하나 언니가 하고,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 야! 너 앞으로 내 물건에 절대 손대지 마 라고 써있어요. 깔끔하게 정돈된 침대는 언니 거고요. 여기, 어, 티셔츠랑 양말이랑 신발이 여기저기 널려 있는 게 동생이에요. 동생은 남자 성향인 것 같고요. 언니는 되게 깔끔한 여성스러운 성향인 것 같아요. 전혀 다른 성향의 자매가 얼마나 티격태격 하겠어요. 이런 모습을 리얼하고, 어, 생생하게 그림과 글로 표현해 놓은 그런 책이어서 너무 재밌답니다. 한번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. 감사합니다.